어, 위원장님, 어저께 칠공칠 팀 단장이 성일종 국방위원장에게 곽종근 사령관이 민주당의 조직적 회유를 당한 사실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네.
본 의원은 이미 지난 육 일 청문회에서 민주당이 곽종근 사령관이 민주당에게 회유를 당했다고 주장했었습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정황과 진술이 드러난 것입니다. 어, 박범계 의원이 한 발언과 관련해서 이미 대선은 기울었다. 지금 말해야 된다. 민주당에서 챙겨주겠다라고 하고 변호사를 지원하겠다라고도 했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세 명을 지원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탄핵 찬성 시위를 주도하는 촛불 행동에서는 곽종근 사령관에 대한 정상 참작 탄원 서명운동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곽종근 사령관이 진실을 밝힐 수 있다고 생각하고 불안했던 모양입니다. 존경하는 박범계 의원도 서명에 동참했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국회에서 과반이 넘는 백칠십일 석이나 되는 거대 야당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이재명의 조기 대선을 위해서 회유를 넘어 위증교사에 이르기까지 이르렀다는 일반적인 평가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에 드러난 것은 방, 빙산의 일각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곽종근 특전사령관뿐만 아니라 홍정원 국정 일 차장도 민주당과의 추악한 거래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회유, 위증교사 의혹은 개별 의원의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 거론되는 의원들만도 네 명입니다. 게다가 민주당 전문위원까지 참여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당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은 모든 사실을 검찰에서 진술했습니다. 검찰은 신속히 조사를 진행해서 진실이 무엇인지 국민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밝혀야 합니다. 김병주 의원, 박범계 의원, 부승찬 의원의 입장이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자리에서 위증교사 의혹의 실체를 밝히고 국민께 사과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임종득 위원님 말씀 드려보니 김현태를 증인으로 채택하면 안 되겠네요. 마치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으로 하여금 터무니없이 비상계엄을 하도록 사주했다. 어, 이재명을 위한 조기 대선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말씀이신데 지금 여기는 윤, 윤석열 어, 그 불법 계엄 관련한 진상조사, 국정조사예요. 그러면 임 의원이면 별도로, 별도로 그런 진상조사를 하자라고 꾸미세요.
그 우리 임, 존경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고 임종득 의원께서 사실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 사실. 사실은 반증에 반증을 거치는 게 사실입니다. 김현태 칠공칠 단장 칠공칠 단장이 이월 육일 날인가요? 눈물을 흘리면서 발언했던 내용과 십이월 육일요.
십이월 육일 날.
그 다음에 이월 십일 청문회장에서 민주당 의원한테 회유당해서 발언한 내용과 다른 점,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십이월 육일 본인이 기자회견을 자청해서 국방 컨벤션 센터 앞에서 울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했던 거는 누가 회유한 겁니까? 아니, 뭔가 회유를 했으면 바뀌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진술에. 바뀌는 게 있어야 되는데 바뀌는 게 없어. 그리고요, 지난번에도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는데 팩트체크 좀 해요. 한 사람 말만 듣고 하지 말고. 예? 이게 어떻게 카메라 다 보는 앞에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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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사실인 양 그렇게 자신 있습니까? 그렇게 자신 있어요? 배지 뗄 자신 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마무리는 해야 돼. 진짜 이거는 황당을 넘어요. 예? 쭉 통시적으로 쭉 보고 어디서 말이 바뀌었어. 그러면 회유 의심할 수 있어요. 그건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봐요. 김현태 단장이 어디서 바뀌었는지.